네, 안녕하세요. 컴샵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컴샵입니다. 네, 오늘도 뭐 조립 한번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늘은 말이에요. 네, 오늘은요, 오천육백 엑스 요거 들어가고요. 그, 요즘에 이제 오천육백 엑스가 가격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아, 가격이 엄청 많이 떨어졌죠. 어, 가격이 많이 떨어져서 솔직히 만 칠백? 만 칠백 에프 뭐 이거보다 저렴한 것 같더라. 요즘에 좀 더 저렴해요. 한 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뭐 그, 그 정도까지 저렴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어, 손님들이 많이 이제 그 인텔하고 AMD 어떤 걸 선택하냐 저한테 물어봤을 때, 저는 무조건 이제 오천육백 엑스가 씨피유에 뭐 삼십만 원대, 삼십만 원대 중반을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오천육백 엑스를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이거에 그 기본적으로 어 이런 비사오공 보드 박격포 맥스, 네, 보이시죠? 네, 박격포 맥스 이 정도 하셔도, 네, 충분히 이 오천육백 엑스에는 충분히 잘 돌아가기 때문에, 요즘에 물론 이제 비오오공 보드로 하셔도 좋기는 하지만 약간 가격적인 측면에서 약간 이제 그 조금 뭐라고 그래야 되나, 아끼려면 비사오공 보드 쓰셔도 무방하니까요. 뭐 박격포 맥스라든지 아니면 뭐 그 터프 비사오공 터프 프로게이밍 뭐 이런 거 플러스 뭐 이런 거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요것도 요렇게 해서 화이트 컨셉, 화이트 컨셉으로 씨엘 일이공, 네, 쿨러 들어가고, 그리고 마지막 남은 일육육공 슈퍼, 네, 요거 마지막 남았습니다. 네, 요거 들어가서 화이트 레베카 미니, 그리고 파워는 마이크로닉스 육백 와트 정격, 요거 조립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A few moments later.
자, 네, 요렇게 해서 조립은 다 됐습니다. 화이트 컨셉. 네, 그래픽카드가 아쉽게도 이제 하얀색은 아니라서 조금 화이트 컨셉에는 조금 벗어나긴 하지만 뭐 요 정도만 돼도 뭐 어쩔 수 없어, 없죠. 예, 그래픽카드가 뭐 하얀색은 뭐 구하기도 힘들고 가격이 많이 비싸기 때문에 지금 현재 박격포 맥스로 비사오공 박격포 맥스로 했고, 바이오스는 지금 업데이트 하고 있습니다. 예, 바이오스 최신으로 업데이트 해주는 게 좋을 거예요. 지금 브이투 비영에서 브이투 디쓰리로 예, 바이오스는 업데이트 하고 있고요. 이거는 뭐 이렇게 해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천육백 엑스 그냥 꽂아도 인식이 돼요. 예, 요즘에 있는 것들은 다 바이오스가 웬만큼 다 업데이트 돼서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추후에 그냥 이렇게 조립하시고, 그리고 바이오스 업데이트, 바이오스는 유에스비에 담아서 업데이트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거 한번 조립 한번 해볼게요. 자, 요번에도 오천육백 엑스. 아, 요즘에 오천육백 엑스 잘 나가죠.
요번 것도 오천육백 엑스입니다. 오천육백 엑스 씨피유 가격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예, 오천육백 엑스로 들어가고, 어, 피삼일 에스에스디 요걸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오천육백 엑스는 이제 손님들 중에 그런 분들이 계세요. 실질적으로 이제 오천육백 엑스로 하는데, 어, 수냉을 넣어야 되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솔직히 오천육백 엑스가 제가 테스트 많이 해보고 해봤는데도 이렇게 발열이 그렇게 심하지 않기 때문에 수냉을 넣으시면 물론 좋겠지만 이제 금액적인 부분에서 약간 부담스럽죠. 예, 수냉이 들어가면 기본적으로 좋은 거를 쓰면 좋은데, 뭐 보통 해도 뭐 팔만 원, 막 뭐 십만 원, 뭐 싼 거는 뭐 육만 원, 칠만 원 정도 하기 때문에 보통 그렇게 되면 가격이 많이 상승이 되기 때문에 솔직히 오천육백 엑스를 하는 이 가성비 씨피유에 넣을 때는 약간 고민스럽긴 해요. 그래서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 건데, 저라면은 보통 오천육백 엑스 정도면 그냥 공랭 요런 거, 예, 공랭 그냥 저가형 공랭 있잖아요. 이것도 뭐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이만 육천 원 정도 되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만 원 초반대 아니면 뭐 기본 쿨러, 그러니까 정품 쿨러 해도 되는데 정품 쿨러는 솔직히 좀 추천드리기가 좀 힘들고요. 요런 이제 그 공랭 쿨러, 사제 공랭 쿨러라, 사제, 사제 공랭 쿨러라고 하죠. 요 공랭 쿨러를, 쿨러를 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어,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던 비오오공 엠 프로피, 어, 음, 요거 좋아요. 음, 피씨 디렉트, 뭐 제이씨현, 뭐 두 가지 있으니까 뭐 원하시는 회사 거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가격이 싸요. 지금 뭐 십, 십이만 원대니까 뭐 박-, 아까 전에 보여, 보여드렸던 박격포 맥스하고도 가격 차이가 이, 삼만 원 정도밖에 나지 않기 때문에 뭐 그거보다도 약간 좋은 퍼포먼스나 뭐 비오오공을 쓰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뭐 프로피, 예, 비오오공 프로피 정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어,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존보형, 뭐 제가 이제 영상 전에도 올렸지만 존보형, 그, 존보형이기 때문에 그래픽카드는 지티 일공삼공, 예, 갤럭시 제품으로 구입을 했어요. 예, 갤럭시 제품 일공삼공으로. 그리고 이제 뭐 케이스는 레바, 레베카 미니로 했고, 나중에, 그러니까 이분도 나중에 이제 그 삼공칠공까지 할 생각이 있다고 하셔서 대신에 파워는 뭐 칠백 와트로, 예, 칠백 와트, 시소닉 칠백 와트로 넣, 넣기로 했습니다. 뭐 이제 나중에 그래픽카드가 뭐 안정화 될지는 언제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픽카드 가격이 안정화가 되면 바로 꽂아서 할 수 있는, 음, 그런 시스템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조립해서 완성된 모습 보여드릴게요. 전에도 제가 이제 그 이 프로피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이 프로피가 아 좋아. 이 방열판도 있어. 엠 닷 투 방열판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들. 예. 엠 닷 투 방열판 이거 있는 거 없는 거 상당히 크거든요. 어, 엠 닷 투 방열판도 있고 좋습니다. 프로피 쓰세요, 여러분들. 네.
A few moments later.
자, 네, 요것도 조립 다 됐습니다. 프로피 요것도. 그래서 이제 이거도, 예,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해줘야겠죠? 예, 그러면 큐플래시 에프 팔, 에프 팔 들어가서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해주시는 게, 업데이트 바이오스 보시면, 자, 찾아봅시다. B. 자, 바이오스는 에프 십삼 버전으로, 예, 피리, 예, 피리 에프 십삼, 예, 에프 십삼 지죠? 예, 바이오스는 업데이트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에프 십삼 지, 예, H에서 또 하나 업그레이드 됐네요. 예, 요거. 자, 네, 이렇게 해서 조립은 다 됐고, 요거 랜 드라이버 따로 있으니까요. 예, 랜 드라이버도 피리, 예, 랜 드라이버 보시면 프로피, 아, 새로 나온 버전이 에프 십삼 아이더라고요. 예, 에프 십삼 아이고, 여기 보시면, 어, 요거, 요거, 요거 엔비 드라이버 요거 버전 보이시죠? 윈 일공공사팔 공삼일오 이공이일 요거 드라이버 별도로 랜 드라이버 설치해 주셔야지 랜 끊김 이슈가 없어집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다 되셨습니다. 요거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조립할 컴퓨터는, 예, 오천구백 엑스로, 예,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어, 요분께서 원래 이제 오천팔백 엑스를 주문하셨는데 너무 이제 택배가 요 어제가 이제 연휴여가지고, 예, 그 택배가 좀 묶였어요. 그래서 오늘 좀 급하게 쓰셔야 된다고 그래서 저희가 있는 재고 있는 제품들은 고사양, 고사양 씨피유가 우리가 이제 씨피유는 오천구백 엑스 말고 오구오공 엑스 이런 거는 있는데 오천팔백 엑스가 솔직히 그렇게 잘 나가는 씨피유가 아니라서 저희가 이제 재고를 가지고 있지는 않았는데, 예, 그래서 이제 구입하다 보니까 택배가 너무 늦어가지고 오천구백 엑스로, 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원래는 오천구백 엑스는 이제 그 수냉을 넣으면 좋기는 한데 뭐 일반적인 사용 영역에서는 뭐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그 쿨러도 이제 요거 사제 쿨러, 예, 사제 쿨러 요걸로 들어가고, 그리고 뭐 피 삼십일 요거 들어가고, 비오오공 어로스 프로 피, 예, 요걸로 이거 오천구백 엑스 넣어도, 예, 충분히 잘 버티니깐요. 예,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삼공육공, 예, 삼공육공까지 해서 이렇게 화이트 컨셉으로 들어갈 거고, 쿨러는 지금 올 거예요. 쿨러까지 조립해서 한번 조립 완성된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네, 이렇게 해서 조립은 다 됐고요. 요 화이트 색상이 요거 잘 어울리지 않아요? 저는 요 올로아이 요 블레이드랑 요거랑 색상이 항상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어, 요 두 개가. 요 조립은 다 됐습니다. 요 화이트 컨셉이고, 예, 조테거 삼공육공 들어갔고요. 지금 테스트 하고 있는데 온도는 최고 온도는 지금 씨피유 지금 한 사십 분 정도 돌리고 있고, 이 쿨러가 성능이 좋아서 그래도 온도는 뭐 최고 온도는 칠십일 도까지 올라가고 지금 오십육 도예요. 지금 계속 지금 백 퍼센트로 풀 로드로 돌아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오십육 도 정도밖에 되진 않습니다. 물론 이제 수냉으로 하면 좋-, 더 좋지만 공냉으로도 충분히 잘 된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그 포장을 요렇게 <laughs> 비싼 컴퓨터 사시는 분들은 죄송합니다. 예. 비싼 컴퓨터 사시는 분들은 요런 데 이렇게, 어, 타포린백, 타포린백에 이렇게 넣어 드리니까요. 참고해 주세요.